다 함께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부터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무리가 돌아올 때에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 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므로 다윗이 평일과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시각이 있는 사람과 믿음의 시각이 없는 사람의 차이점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무찌르고 난 다음에 돌아왔을 때 사람들이 어떻게 대했는가, 여기에 대해서 오늘 본문이 나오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다윗이 골리앗을 무찌르고 돌아왔을 때 사울 임금의 아들 요나단이 아주 기쁘게 다윗을 맞이해 주었습니다. 다윗을 귀하게 여겼고 다윗의 절친한 친구로 지내기로 굳게 서로 맹세하고, 이 요나단은 자신의 옷을 다윗에게 벗어주고 자기 칼과 자기 활을 다윗에게 주면서 굉장히 친하게 지내고자 다윗을 귀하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사울 왕은 달랐습니다. 다윗의 용맹함 때문에 다윗을 자기 곁에 두긴 했지만 다윗과 하나님이, 다윗에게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사울 왕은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은 사람들이 다윗에게 그 여인들이 노래를 지어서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다, 이렇게 노래했을 때 아, 이 나라를 다윗에게 뺏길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 때문에 시기하게 되었고 질투하게 되었고 결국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보면 사울은 믿음의 눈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아들 요나단은 믿음의 시각을 가지고 행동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먼저 믿음이 없고 믿음의 눈을 가지고 있지 않았던 사울 왕을 통하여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믿음의 눈이 없는 사람의 삶의 결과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첫 번째, 우리에게 믿음의 눈이 없으면 하나님의 축복을 축복으로 볼 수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주어졌지만 주어진 그 복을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데 축복인데 도리어 방해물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복을 복으로 누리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시각을 가지지 못한 사람이죠. 사울 왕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다윗이 골리앗을 죽이고 자기에게 왔을 때 잘 처음에는 잘 맞이했지만 점점 다윗을 두려워하게 되었고 다윗을 경쟁자로 여겼고 나중에는 차, 질투하여 창을 들어 다윗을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왜 사울 왕이 이렇게 잘못된 시각을 갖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또 불순종하니까 하나님의 영이 다윗에게서부터 떠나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이 다윗에게 떠나버리니까 다윗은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었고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곳이 이가봇, 영광이 떠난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면 그 무엇이 그를 지배하게 되냐면 사단이 그를 지배하게 되는 거죠. 악한 영이 그를 지배하게 되면 결국 하나님의 시각으로 살 수 없고 악한 일을 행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누구라도 우리가 성령의 지배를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지 못하면, 성령의 인도함이 없다면 사단, 사탄 마귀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보물을 보물로 보지 못하고, 주위의 귀한 사람을 귀한 것으로 여기지 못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축복으로 보지 못하는 어리석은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런 분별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지배받지 않는 하나님의 시각이 없다면 축복을 축복으로 제대로 받지 못할 뿐만 아니라 또 다음으로 어떤 부정적인 결과를 낳게 될까요? 두 번째로, 믿음의 시각을 잃게 되면 축복의 축복을 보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 축복을 파멸의, 파멸의 길로 이끌어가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그 복을 잘 관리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형통의 형통을 낳게 되는데, 우리가 믿음의 시각이 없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어진 복을 도리어 깨어버리고 파괴시켜버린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 이 다윗은 믿음의 사람이었지만 사울은 그 다윗 안에 있는 귀중한 믿음을 보지 못했습니다. 다윗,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한 결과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스라엘의 큰 승리를 가져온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이스라엘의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을 파괴시키고 복을 없애버리려고 합니다. 심지어 창을 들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고, 그뿐만 아니라 나중에 읽어보면 자기 딸을 주겠다 하면서 함정을 파서 다윗을 죽이려고 한 사람이 사울 왕이에요. 자기 살과 피를 깎아가면서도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런 사울 때문에 사울 자신도 힘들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다 힘들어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사울의 이런 부정적인 모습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올바른 신, 시각을 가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겁니다. 믿음의 시각, 다윗처럼 요나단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하나님의 생각을 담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너무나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축복을 축복으로 볼 수 있고 그 축복을 귀하게 여기고 그것을 통하여 열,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믿음의 시각이 있어야 성령의 충만함 속에 살 수 있어요. 그 믿음이 있을 때 성령이 우리를 장악하게 되고 그 성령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면 우리 눈앞에 있는 골리앗도 골리앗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무찌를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는 그런 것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성령이 늘 나와 함께 하시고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람을 볼 수 있고 현상을 볼 수 있도록 영적 지각을 더하여 주옵소서. 늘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명심해야 될 것은 성령이 주시는 마음이 아니면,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가 내 속에 떨어지면 내 마음속에 불만이 자꾸 일어나요. 시기와 질투가 계속 일어나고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을 경쟁의 대상으로 봐요. 어떤 사람이 은혜 받았으면 신앙생활을 잘 하는데 언제부터 자기가 은혜 받았다고 저러느냐 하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사람을 낮춰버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화를 자주 냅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고 사단이 유혹을 받게 되면 섭섭병이 내 안에서 자꾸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불만이 일어나죠. 우리 마음에 섭섭해지고 불만이 있고 불평이 있고 다른 사람을 낮추려고 하면 벌써 아, 하나님의 영이 내 속에 지배하는 것이 약하구나. 육체의 소욕이 나를 지배하려고 하는구나. 성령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성령님 나를 도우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옵소서. 이 기도가 우리 속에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의 영이, 영 속에 성령의 역사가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 속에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시각으로 사물을 바라보고 우리 속에 시시각각으로 닥쳐오는 그 문제와 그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가 주어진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의 시각이 없는 사람의 특징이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축복을 축복으로 알고 깨달지 못하더라. 다른 하나는 믿음의 시각이 없으면 그 축복을 도리어 파괴시키려고 하는 그런 경향을 보인다. 특히 나의 이익에 따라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없애버리려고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반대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 하나님의 시각을 가진 사람의 특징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인생을 바라보는 사람의 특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하나는 하나님의 시각으로 인생을 사는 사람은 기꺼이 자신의 영광과 특권을 다른 사람과 함께 나를 나눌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하나님의 생각을 담은 사람은 내게 주신 그 축복을 나 혼자와 우리 가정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눌 수 있고 그걸 통하여 더 큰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사람이 누구냐면 요나단이었습니다. 요나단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요나단은 사울의 아들이었고 왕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왕자였습니다. 장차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입니다. 그런데 요나단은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사물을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나단은 다윗의 장점을 바라보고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구나, 이 사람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큰 일을 이룰 수 있는 귀한 보물이구나, 그 다윗을 좋아했고 다윗을 기뻐했고 다윗을 사랑하고 다윗에게 자기 호의를 베풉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호의를 베푼 특징이 뭐냐면 십팔 장 사 절에 이렇게 호의를 베푸는 거죠. 자기가 입고 있던 겉옷을 벗어서 다윗에게 주고 칼과 활과 허리띠까지 모두 다윗에게 주었다. 짧은 문장이지만 많은 것이 포함되어 있어요. 요나단이 자기가 입고 있던 이 겉옷을 벗어 주었다. 요나단은 왕의 아들이기 때문에 최소한 자기가 입고 있는 겉옷은 뭐로 볼 수 있어요? 왕자의 복장이다로 보고 볼 수 있거나 아니면 최소한 귀한 옷이에요. 왕, 왕자의 옷이나 귀한 옷을 벗어서 다윗에게 주었고, 이 칼과 활을 주었다는, 그 당시에는 칼이 모든 사람이 칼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귀한 물건이에요. 귀한 물건 칼과 활을 허리띠까지 다 주었다라는 것이 뭘 의미하겠습니까? 이것은 자신이 가진 특권과 권한을 다윗과 함께 나누겠다는 뜻이에요. 앞으로 다윗이 어, 이 요나단에게 보장된 자신의 특권을 다윗과 함께 나누어서 이 나라를 위하여 귀하게 쓰임 받겠다라고 생각한 사람이 요나단이에요. 여러분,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고 믿음이 있는 사람이고 인생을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사람의 특징인 겁니다. 하나님께 받은 축복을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누어서 더 큰 은혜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자신이 받은 축복을 다른 사람과 기꺼이 나눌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요 믿음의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에요.
간혹 교회 안에서 보면 누가 은혜 받았다고 하면 꼭 은혜 받고 헌신하면 옆에서 저 사람이 언제부터 저런 은혜 받고 저런 충성을 했다고 저래 라고 시기하는 사람들이 꼭 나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교회에서 은혜 받고 기도 생활 열심히 하고 봉사도 하려고 하고 찬양도 하고 굉장히 이렇게 열심히 하면 그 사람을 통해서 도전을 받는 사람이 있어요. 아, 저 집사님, 저 권사님 봐, 얼마나 저 어려운 가운데서 저렇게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고 믿음으로 헌신하는 것, 나도 저분처럼 좀 되었으면 좋겠다, 나도 저렇게 열심을 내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축복인 거예요. 그런데 옆에서 꼭 은혜 받고 하려고 하면 자기가 언제부터 은혜 받아서 그러냐, 혼자 예수 다 믿냐, 이런 식으로 질투하고 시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주시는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영적 질투, 이것은 자기도 파기하고 다른 사람도 받은 바 은혜를 깎아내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느냐 충만하지 않느냐라는 것은 내 마음속에 남을 세워주고 남을 인정하고 비록 경쟁적인 관계에 있어서도 다른 사람의 장점을 높이 줄 수 있는 마음이 있을 때 하나, 그리고 하나님, 나도 저 사람처럼 되면 좋겠습니다. 저 사람이 가진 믿음보다 나도 좀 더 나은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주여 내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렇게 하나 그 사람을 세워줄 수 있는 사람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고, 불평과 불만과 깎아내리고 뭔가 꼬투리 잡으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지 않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더 큰 은혜를 나눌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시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주신 복을 나누려고 하는데 또 다른 특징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 두 번째 특징은 뭐냐? 극한의 어려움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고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시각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은 똑같이 어렵고 아니면 심지어 더 어렵더라도 그 어려운 상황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어려움을 믿음으로 극복하고 어려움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죽였을 뿐만 아니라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 잠시 사울 왕의 환대를 받았지만 잠시 있다가 시기하고 질투하고 나중에 창으로 죽이려고 했을 때 피해야 됐고 도망 다녀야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 다윗은 나중에 보면 더 큰 어려움 속에 빠질지라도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날마다 승리하고 성공하고, 장애가 있으면 그걸 뛰어넘고 어쨌든 돌아가고 어려움 속에도 승리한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에요. 이 다윗의 믿음으로 살아가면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다윗이 믿음으로 승리한 것을 사무엘상 십팔 장 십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그와 함께 계셨기 때문에 어디를 가든지 그는 항상 이겼다. 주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항상 승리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어려움 때문에 잠시 낙심할 수 있어요. 잠시 지칠 수 있고 눈앞이 캄캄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도 하나님 때문에 소망을 가지고 심지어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 정말 죽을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 고백, 나중에 그런 어려움 속에서 승리했다는 고백이 바로 어디예요? 시편 이십삼 편인데 이십삼 편 사 절에 보면 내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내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 정말 죽을 것 같은 숨이 탁탁 막히고 가슴이 답답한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있을 때 내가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 고백이 다윗에게 있었어요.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형통의 축복이 있는 거예요. 시편 일 편 삼 절을 보세요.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들을 쫓아 가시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형통의 축복, 형통의 축복이 누구에게 있느냐? 자기 욕심으로, 자기 생각으로, 눈앞의 이익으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십자가의 은혜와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사탄 마귀와 연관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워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어려워도 십자가의 은혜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용기를 갖고 하나님의 은혜 붙잡고 성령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를 좀 붙들어 주세요. 이 어려움 속에서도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이신 그 은혜와 은총을 통하여 우리 가정, 내 자녀만 잘 될 뿐만 아니라 이 사회를 위하여, 우리 민족을 위하여, 어려운 사람을 위하여 내가 조금이라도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성령의 사람이요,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이 시대에 사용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게 크리스찬 마인드예요. 이게 하나님이 주신 십자가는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이타적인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시각을 가진 사람에게 주어진 축복인 거예요. 왜 기독교 정신이 위대하냐? 십자가 정신이 위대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자기를 버려 우리를 살렸기 때문에 이 십자가의 정신은 철학적으로도 위대한 거예요. 그런데 십자가의 정신은 그냥 머릿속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사랑이잖아요. 그 사랑을 받았으니 우리도 그 사랑을 나누는 것이, 이것이 행동하는 사랑입니다. 이 사랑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믿음, 하나님의 시각을 가진 사람이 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 나도 복받고 내 주위의 사람, 내 아내가 귀중한 사람인 것, 내 남편이 정말 귀중한 사람, 내 자녀가, 내 부모가, 내가 만난 성도님들이 복덩이구나, 내가 오늘 사귀고 있는 이 사람들이 축복의 사람이구나, 이분들을 귀중히 여기고 더 귀하게 여기고 본받아야 되겠구나, 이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복이 여러분에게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께 깊이 헌신된 사람이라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크리스찬들은 예수님께 깊이 헌신된 사람이에요. 다윗이 하나님과 세상을 함께 섬기지 않았던 것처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은 우리 주님과 세상을 함께 섬기지는 않습니다. 세상도 중요하지만 주님이 더 중요합니다. 주님께 먼저 헌신된 사람이 누구냐? 그리스도인이에요. 이걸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 절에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나와 함께 아니하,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는 자는 반대한 자다. 예수님께 헌신된 사람은 온전히 주님께만 헌신된 사람입니다. 엉뚱한 데 매달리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에 마태복음을 공부할 때 마태복음에서 하시는 제자도의 그 원칙 중에 하나가 뭐예요? There is no neutral position. 중립지대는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님께 헌신되거나 세상을 따르거나 둘 중에 하나지 중간지대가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 중간지대에 있는 사람은 결국은 예수님을 믿지 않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충동을 받아 중간지대에서 예수님의 적대자로 전락해서 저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나님, 예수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내어주는 그 일에 동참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신앙의 중립지대를 지킨 사람은 결국은 예수님의 적대자가 되었다라는 것이 마태복음의 제자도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내용이잖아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울처럼 하나님과 세상의 양다리를 거치고 하나님을 이용하여 자기의 이익을 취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 앞에 붙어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 나아가고 하나님의 적대자가 되어서 성령의 지배자가 아니라 사단의 지배자, 사탄 마귀의 지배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망치는 사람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믿음으로 살아가고 그 은혜와 그 사랑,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힐 정도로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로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은 요나단과 다윗처럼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예수께 헌신된 사람은 승리할 수 있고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수 있고 인생을 우리가 너무나 대단한 사람이 될지 않아도 오늘 하나님과 살아가고 사귐이 있기 때문에 내 안에 만족이 있고 내 안에서부터 하나님의 강같이 흘러나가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그 은혜와 은총이 우리 안에 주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